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몽상입니다. 일단 불 좀 켜고, 이 불이, 자, 이러면 불이 켜졌습니다. 일단 TV는 그냥 뭐 어린이 방송국으로 켜놨습니다. 이렇게 캐디가 요즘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985번 이거 여러분들 보고 계세요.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TV 옆에 갖다 줄까요? 핸드폰을? 뭐 세울 거 없나? 이렇게 해야지. 그냥 여러분들 안 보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자, 일단 오늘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풍선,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 풍선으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 풍선으로 치기를 일단 할 거거든요. 이렇게 저것처럼. 자, 보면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자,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어우, 힘들어. 보이나요, 여러분? 이러면 보이나요, 여러분들? 안 보이죠? 위에가 보이죠? 저는 지금 보이나요? 위에가 보이죠, 지금? 이렇게 살짝 해줄게요, 이렇게. 이제 보이죠? 아, 내가 손을 가리고 있나요? 아닌데, 손 안 가리고 있네? 보이죠? 내가 손으로 가리고 있었구나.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보이죠? 이제 소리도 커줄게요. 자, 그러면 우선은 일단 탱탱볼부터 먼저, 탱탱볼이 아니라 풍선을 계속, 이거는 제가 만진 자국입니다. 근데 풍선이 좀 작아진 것 같다. 맞죠? 자, 풍선 날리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풍선 날리기 게임. 자, 저는 몇 번이나 할 수 있을까요? 이게 핸드폰 들고 해야 되니까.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번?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한 번, 두 번. 죄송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예! 다섯 번. 자, 다시 한 번 더. 자, 요렇게 한번 보이죠? 내 얼굴 보이는 건 안 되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 아! 15번 했거든요? 와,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